네, 안녕하세요. 지금 보고 계신 요 아이는 길상관금입니다. 이렇게 끝에 빨간 가시들이 이렇게 나 있고요. 위에서 보시면 약간 꽃봉오리 같이 되어 있습니다. 요 아이와 비슷한 아이로는 길상천금이 있는데요. 그 아이는 요 아이보다 잎장이 좀 더 길쭉길쭉하게 나 있어요. 그에 비해 요 아이는 좀 더 꽃봉오리 같이 좀 모여있는 그런 아이입니다. 어, 한국에서 많이 어, 왕비 내신금이라고 해가지고 많이 유통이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인터넷 검사, 검색해 보시면 길상관금이라고 하면은 잘 안 나와요. 거의 다 왕비 내신금으로 유통이 돼가지고 잘못 유통이 된 거죠. 네. 이 아이는 처음에 왔을 때 잎장이 더 많았는데 제가 좀 깨끗하게 좀 동그랗게 만들고 싶어서 커팅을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커팅을 해가지고 아주 바보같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이젠 절대 커팅 안하고 자연스럽게 잎장이 이제 죽으면은 스며들 수 있도록 놔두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아가베 종류인 길상관금이고요. 불꽃 같은 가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.